팔자 같아서죠.
아유.
날 곳이 나야지 안 날 곳이 나버리면 팔자가 안 좋아.
그럼 여자 여기 코시험이 나면.
그건 꽝인 거야.
그럼 면도를 하는 게 낫겠네요.
매일
없어요.
없애야 되네요.
없어요.
여기 좀
안 돼.
그러니까 워낙 털이 많아요.
그건 안 돼. 그래서
선생님 나이 먹을수록 얼굴이 넙대대해지면은
그건 좋은 거라 그랬잖아.
아, 금고겠는데 한 번에
그런데 이런 거겠지. 그게 맞춰야 되잖아. 넙대대한데 코는 쥐방울만 해. 그럼 돼, 안 돼?
안 되죠.
원래 그릇이 돈을 못 담는 그릇이.
세워 세워. <laughs> 세우면 되지.
이해하죠?
코는 수술해야 돼.
그러니까 그건 중화가 다 되니까 거기다 눈은 틱 부러지고 희마리가 없어. 그건 꽝이야. 돈 없어. 그것도 돈이 없어.
음.
눈이 밝아야 어떻게 해요? 직선으로 보냐 우회로 보냐 이런 개념이잖아.
잘 보니까. 네.
눈이 현찮으면 멀리 봐야 못 봐.
못 보죠.
못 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오늘 눈에 기운이 있어야 되고, 뭐 머리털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빛이 나야 돼, 안 빛이 나야 돼?
빛이 나야죠.
빛이 나야 돼. 희마리가 없으면 기가
예, 눈빛이 무섭다 그러는 건 안 좋은 거죠.
남자한테는 좋은데 여자한테는 꽝이죠.
그죠?
여자한테는 꽝이죠.
그럼 어떻게
나는 다 꽝이네.
그냥 눈은 뭐 흐리게 다닐 수도 없고 안경을 하나 쓰면 되나요?
안경 나서 조조리 나는 안경.
아, 그럼 좀 나아요?
미치겠다 진짜.
눈이 뭐 안경 하나 써야 되겠다.
칼라 렌즈를 끼든지.
칼라를 써서 그렇게 하면 되죠.
다 꽝이네, 다 꽝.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예? 아니 <laughs> 다 꽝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까 사주 아까 아침이었어요. 5, 5,
아, 웃기다.
6, 7, 8.
5대충?
이게 9가 오죠? 1, 2, 3, 4. 이거 맞죠? 그 다음에 5, 5, 6, 7. 그 다음에 여기 5가 오려면 5, 그 다음
오늘도 5 아니에요?
3이 들어와야지.
어디로 가야 돼?
6.
1, 5, 6, 6, 7, 8. 그 다음 어디로 가? 나도 이거 몰라. 9, 1, 2, 3 이렇게 왔어요. 그럼 무슨 대충?
5, 5 대충.
이거 대충.
끝났다.
<laughs> 이렇게 돼 있어. 오늘이 유날인가? 뭐, 유날.
을미예요, 오늘.
미날이에요?
네, 을미예요.
미날이에요, 미날. 을미예요.
을미일이에요.
을미고 오늘 일구석에 온대.
중국이 온대 오늘 선생님.
이게 5예요, 그러면?
네,
그럼 내가 이거 뭐 본 거야, 아까 그러면? 아까 내가 잘못 봤나?
잘못 봐줬네. 오늘 게 아닌 것 같은데. 네, 오늘 게 아닌 거 같아요, 선생님.
아까 보니까 5 대충 말씀 맞았었는데.
오늘이 백호날이에요, 백호.
오늘 을미예요, 오고.
5, 8, 8.
백호예요, 백호.
볼게요.
저기 약속이 있는데 안 좋은 거야?
오케이. 이거 왜 근데 나는 73으로 계속 왜 73이야?
오늘 109야. 오늘 아침 내보고 아씨 오늘 28살 맞았네 그랬는데.
무슨 신기 있는 사람 맞았냐 오늘?
오늘 28살 맞았네 그랬는데.
응.
생긴 게 이상.
이상하다.
신기 있는 사람. 그분 모시는 사람 아니야? <laughs> 그러면?
얼굴은 충분히.
5분에, 5분에.
응, 오잖아.
아, 오늘 5네. 을미 미날이네.
네.
그럼 중궁이야. 아까 5였네.
오늘
그죠?
네.
109살이야. 오늘 그 예사 사람 아니냐.
아, 5는 5구나. 그럼 이게 아니네. 근데 아까 어쨌든 내가 봤을 땐 이렇게 봤어요. 아까 숫자를 잘못 봤는데. 이랬을 때 본명성 5가 물었어요. 본명성 5가 물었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제. 아프다 이거지. 그럼 끝났다가 되는 거지. 그죠?
네.
그래서 수술할 수 있겠냐라고 물었어요. 수술할 수 있어 없어?
안 되지.
자, 이게 9죠?
네.
예.
5죠?
네.
예.
이게 태궁에 갔어.
예.
5가 뭐예요?
이별하는 거지.
이게 5가 뭐야? 오래된 거죠?
네.
예.
오래된 거. 9가 뭐야?
예.
수술.
수술 밝혀내는 거야.
밝히는 거, 예.
네.
예, 밝히는 거.
다 잊어버렸나 봐 벌써 또.
아니요. 네. 오래된 거.
수술궁이고.
그러면 여기 왔으니까
예.
처리해도 된다.
수술할 수 있는 거야.
예.
수술해야 된다야.
예.
5 대충 뭐 때문에 이것 때문에 골이 아프다가 되는 거지.
예. 예.
그러면 의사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
예.
여기 있어?
예.
여기 가서 봐야 되고 여기 가서 해야 돼요.
예.
수술하면 가능성은 있다.
예.
이미 뭐야? 다 진행됐다.
예.
곪았다. 썩었다. 뭐 이런 뜻이야.
예.
그죠? 아까 이제 아침에
근데 5 대충은 해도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 끝났지. 근데 그분하고 여기 또 좀 대화한 것 중에 뭐가 있냐면 그래도 삼합이니까.
사막에 걸렸으니까.
그분도 나한테 수술할지 모른다고 하더라고.
삼합에 걸렸어.
근데 그래도 삼합이니까 혹시 모르니까 가보세요. 해보세요. 이렇게 얘기는 했어요.
그러면은 그 5 대충을 삼합이 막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걸 좋은 걸로 보니까.
합이 그 정도 센 거예요?
그렇죠. 이거 해결점.
아, 그 구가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삼합이 뭐 대충이 있는데 대충이 더 세다거나 아니면 합이 더 세다거나 이런 걸 못 하는 기준.
비중을 봐서는 삼합이 우선.
아, 삼합이 우선.
삼합이 우선. 삼합이 길이니까. 길이니까. 그 올해 일러서 여기가 뭐야? 7, 8, 3, 4, 4 오는 거지. 여기 깨졌지. 아까 봤을 때 이게 깨졌더라고. 여기 깨지고 해서 아, 여기니까 이쪽 가서 수술하거나 이쪽 의사 만나거나 이 7이야. 이 사람의 본명성이 5야.
예. 아, 본명성이 오예요?
5. 저기가 5잖아요. 죽지.
죽집.
아, 오늘 죽집 때문에 내가 한 거예요?
오, 어.
아침에 딱 5 대충 뭐 큰일 났네. 못 와요. 그래서 어이씨, 오늘 빠지면 안 되는데. 2, 7이죠, 그죠?
예.
여기 5가 오면 5가 오면 어떻게 돼?
가네.
2, 토, 7.
토생금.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아요.
맞잖아.
예.
예.
2토, 5토, 2토, 7토잖아.
토생금. 예, 예, 예.
예.
그럼 이쪽 가서 이쪽 가서 해라.
어, 토생금. 음, 음.
아니면 여기 가서 해라. 여기 보니까 6하고 6이 아까 뭐였어? 여기 4, 7, 2.
6하고 2.
예, 거래공.
그럼 여기 가서 해도 되고 여기 가서 해도 된다.
예. 거기 가서 해도 되고.
뭔 뜻인지 여기는 6을만.
거긴 좀 그러네. 일이 있으니까 공이네.
그렇죠. 여기는 뭐냐면 6이니까 의사잖아.
예.
예.
좋은 의사 만날 수 있으니까 이쪽 가서 해라.
여기 가서 이렇게.
이쪽 가서 해라. 이건 이렇게 풀으면 돼.
거래공에 가서.
이렇게 풀으면 돼.
그럼 그게 지금 원래 이 날이 아닌 거잖아요.
또.
그죠?
그렇죠.
선생님 보신 거는.
그렇죠.
그죠? 근데 저 사람은 좋은 대답을 들을 수 있게끔 저렇게 저렇게 맞춰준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날짜가 틀렸는데 날짜가 틀리긴 틀렸어요. 우리가 아까 미날인데 뭐 그렇게 돼 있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는 내가 그 사람한테 줄 수 있는 답이었잖아요.
예.
네.
이 답인 거예요, 그냥. 이 답인 거예요.
어차피 기문학이니까.
그렇죠. 그 날이니까. 그 날이니까. 오늘 오라면서
네.
예.
누가 왔어요? 그럼 그 사람은 누구야? 뭐 하는 사람이야?
종교인,
종교인
종교인, 무당, 철학
무당, 철학하는
철학하시는 분.
예.
이거요. 이렇게 이건 아까 아침에 이렇게 해석을 해줬어요. 이해하죠? 이해하죠?
예, 선생님 오늘 그러면 사람을 만난다는데, 그럼 뭐 가운데 오잖아요.
그럼
그러면 그분이 계신 분이나 뭐 그런 분이고, 오늘 을미날, 백호날이니까 아주 강한 사람, 그런 사람인데.
뭐 그런 유형의 사람이지. 그런 그렇죠. 별로인 사람이죠.
응,
별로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별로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하나를 더 풀어요.
사람이 별로인 거지.
음.
구성은 뭐 이날이었어요. 이날이었어요. 이제 제가 이제 낮에 아침에 책 보다가 점심 때쯤이면 제가 이제 공원을 돌러 가요. 하루 종일 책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오늘 공원을 막 뛰는데 선생님 이리 오세요. 그래서 잠깐 보세요. 그래서 뭐야 또 어느 저 가담을 왜 그러는데요? 사주를 봐준대나 뭐 이론을 봐준대 뭐 봐준대. 그래서 진짜요? 내가 그랬어요.
그냥 보신대요? 공짜로?
진짜요?
맞은데요?
그러니까 진짜요? 그러니까 진짜래. 걱정하지 마시래. 그래요? 세 명이 앉아있어? 오늘 어이씨, 얘 또 횡재야라고 그랬어.
영화적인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판을 딱 여니까 뭐야? 7하고 5야. 아이씨, 됐다 이렇게 했어. 됐다. 왜 그랬을까? 이 사람은 뭘 돈 벌려고 하는 사람이야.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음,
이해하죠? 그 이제 뭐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생년월일만 가르쳐주면 되네. 그러니까 아, 그래. 생년월일 쓰니까 그 밑에 주소 써야 된대. 그걸 왜 써요? 이걸 꼭 써야 된대. 근거가 있어요. 그거만 써요? 전화번호 써야 된대. 그래서 됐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 개인정보.
음, 음,
아,
그거 갖다 팔아먹어 이제 이렇게 쓰려고 그거 쓰려고 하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신조 보이스 비슷한 거네.
아, 너네가 돈 벌려고 하는구나. <laughs> 그렇죠? 이해하죠? 돈 벌려고 하는 6하고 4를 만났잖아, 그죠? 6하고 4. 나하고 거래하려고 하는데 내가 no.
음.
대충 대충 대충.
구성이 참, 에휴, 참 대단한 거야. No, 그랬어. 됐어요. 아, 선생님, 뭐 다 쓰라면서, 아, 그럼 써야 되는데 근거 됐어요. 그걸 왜 써요? 그냥 봐주면 되는 거죠. 아이, 그래도, 아이, 됐다고. 너네들 돈 없어. <laughs>
하마드.
돈 없지. 돈 벌라고 하는구나. 근데 안 되겠다.
경찰에 신고를 했어야죠.
근데 그 근거가 없죠.
근거가 없잖아.
이거 그래서 안 쓴다는데 뭐. 근데
아니, 요즘은 개인정보를 요구할 수가 없죠.
아, 그런 거예요?
예, 그건 그냥 신고하면 돼요.
그렇구나. 근데 아, 꼭 써야 된다. 아, 됐어요. 난 그런 건 뭐 그냥 봐도 되지. 뭐 그 개인정보는 아니 걔 이름하고 그걸 왜 써야 되냐니까.
병원에서만
아, 써야 된다. 아유, 됐어요. 내가
할 수 있고 병원이 다 아니고.
도사 앞에서 줄자
<laughs> 도사가 아니고.
도사 앞에서 줄자
아, 아니 내가 잠깐 뭘 볼게. 7월 아, 됐다. 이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딱 보시고 이렇게 한다는 하시면 된다 이거지. 아시죠?
네.
자, 이렇게 하고요. 아, 이게 내년 거예요. 맞죠?
네.
네.
내년 겁니다.
내년도 걱정이네. 구성을 보면.
<laughs> 왜요? 아이, 또.
내가 감궁에 들어갔지. 내궁에 왕이 와 있지. 월지가 구가 팝을 맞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지난달에 이달이 지금 저랑 똑같지요, 선생님.
이달이 7인가? 그렇죠.
예, 그러는데 내가 일을 하여튼 이달에 죽게 직전까지 쇠가 빠지게 하고 우리 영감님은 이달에 일을 갈 게 있었는데 안 가지더라고. 어, 3이잖아 다.
네. 아, 두 분 다 3이세요.
어, 그렇더라고요.
동갑이셔?
아니요.